자, 천백삼십사 번이요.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영이다. 그러면요, 얘 완전 제곱식을 하면 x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된다. 그죠? 그 다음에 플러스 y제곱, 그 다음에 나머지 마이너스 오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얘를 쓰면 되겠지. 그럼 얘를 풀어서 주면 마이너스 k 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니까 얘랑 얘랑 더해줘서 마이너스 육 케이의 제곱 플러스 오 케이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지워진다. 오 케이 이렇게 나온다 라는 거지. 그러면 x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가 나온다. 이게 r의 제곱이. 반지름의 길이가 일 이하인 원을 나타낸다. 그러면요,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는 루트 씌운 게 반지름이지 일 이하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지. 다음 중 실수 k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일단 얘는 영보다 크니까 영보다 크다. 그럼 제곱하면 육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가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똑같은 것 같은데. 그치? 다르냐? 똑같지? 그래서 얘는 <clears throat> 육 케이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영 이렇게 된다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렇게 범위에 나온다. 인 거잖아요. 마이너스 육분의 일보다 크고,
다 똑같지 않아요?
그러니까 <laughs> 어, 일단 여기는 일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마이너스 일. 그럼 여섯 칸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다. 여기보다 크거나 같고, 뭐 또 달라질 거 뭐 없나? 음, 이것도 있죠. 육 케이의 제곱 플러스 아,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케이가 영보다 크다. 요 범위도 하나 생각해 줘야겠네요. 이건 r의 제곱이니까. 그죠? 그래서 k로 묶고 육 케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다. 요 범위를 하나 더 생각해야겠네. 그럼 얘는 육분의 오, 영 중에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지? 그러니까 k는 육분의 오보다 크고 영보다는 작다.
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 범위를 다시 잘라보면 이 범위와 마이너스 육분의 일 k 이거랑 합쳐, 합쳐 생각을 해보자. 그럼 k 범위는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육분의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. 이렇게 하나 나오고, 그 다음에 어, 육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고, 아, 육분의 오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. 이렇게 요 두 범위에 해당되겠다. 이렇게 해서 찾으면 되겠다. 자, 어, 마이너스 육분의 일 포함된다. 육분의 일 포함 안 된다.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애초에 안 됐어. 이분의 일. 이분의 일 안 들어가. 육분의 오는 이분의 일은 이쯤이니까 육분의 오는 포함 안 되죠. 그래서 답은 이 번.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. 이렇게 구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.